보통 전자문서 같은 경우는 텍스트를 drag and drop해서 구글 번역이나 파파고를 통해서 이제 번역을 이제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 종이 문서나 출판물 같은 경우는 번역이 불가능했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복합기와 Scan Translation 서비스를 통해서 종이 문서도 간편하게 번역하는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어 문서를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캔 번역 서비스에는 문서를 스캔하여 번역하는 스캔 번역 기능과 번역된 문서를 출력하는 번역 결과 프린트 기능이 있습니다. 우선 번역을 위해서는 스캔 번역 버튼을 누릅니다. 번역이 가능한 언어는 일본어, 영어, 중국어, 한국어, 베트남어, 인도네시아어, 말레이시아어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영어 문서를 번역할 예정이므로 영어를 누릅니다. 영어 문서는 우선 한국어랑 중국어로 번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번역 방법은 원문을 대체하는 방법과 원본 글씨 위에 작게 번역된 내용을 표시하는 위주 번역 두 가지가 있는데 원문 대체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서를 스캔하면 클라우드상 스캔 번역 서비스로 전송이 되고 이곳에서 번역이 이루어집니다. 번역은 최초 한 장은 일 분, 그 이상은 이십 초 정도가 소요됩니다. 문서가 번역되면 등록된 이메일로 알림 메일이 발송되고 번역된 문서는 스캔 번역 웹페이지에서 다운로드하거나 복합기에서 바로 출력도 가능합니다. 그럼 방금 번역한 문서를 프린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역 결과 프린트로 들어갑니다. 번역이 완료된 문서들이 이곳에 표시됩니다. 방금 번역한 문서, 영어에서 한국어를 선택하고 프린트를 진행합니다. 이번엔 영어에서 중국어로 번역한 문서를 선택하고 프린트 버튼을 누릅니다. 두 번째 데모로는 전자문서를 번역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한국어 파워포인트 문서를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캔 번역 서비스 웹페이지에 들어갑니다. 문서 번역 버튼을 누릅니다. 한국어 문서를 영어와 일본어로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서를 선택합니다. 번역할 문서를 찾아서 업로드를 합니다. 번역이 요청되고 번역 완료 시간이 일 분으로 표시가 됩니다. 현재 번역이 진행 중입니다. 번역이 완료되어 문서 상태가 사용 가능하다고 표시가 됩니다. 다운로드를 진행합니다. 이와 같이 한국어 문서가 영어, 일본어로 번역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파워포인트 문서 같은 경우 여기저기 써 있는 한국어 뭐 텍스트들을 하나하나 클릭해 가면서 번역하는 게 너무 번거로운데요. 이와 같이 폰트의 크기나 배경 색상, 문서 내 이미지와 텍스트의 위치까지 그대로 유지한 채 번역이 되어 편리합니다. 아무래도 자동 번역이다 보니 혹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수정도 가능합니다.